네, 안녕하세요. 알파쿠 선생님입니다. 엔트리 작품 만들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코딩의 중요한 개념이죠. 조건 또는 선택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예시 작품을 만들어 왔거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의 오브젝트가 있네요. 엔트리봇과 공룡이 있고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요. 나는 착한 공룡이야. 네, 아주 <laughs> 간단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공룡이 나는 착한 공룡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엔트리봇이 와서 공룡에게 꽝 부딪히면은 이렇게 모양이 바뀌면서 공룡이 이렇게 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뭐 별거 아닌 프로그램 같지만 여기에는 만일 무엇 무엇이라면, 그러니까 공룡이 부딪혔을 때는 어떤 게 나오고 부딪히지 않았을 때는 어떤 게 나오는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바로 한번 새 파일을 만들어서 한번 저장을 해 볼게요. 새 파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엔트리봇은 우리 오늘 그대로 사용할 거니까요. 엔트리봇은 이쪽에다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봇의 블럭은 필요 없죠. 그래서 블럭은 삭제해 버릴게요. 삭제해 버리고 오브젝트가 좀 더 필요하죠. 그쵸? 공룡도 필요하고 배경도 필요하니까 공룡 이렇게 할까요? 네, 공룡을 하나 추가하고요. 또 배경에서는 뭐가 좋을까요? 공원? 네, 공원으로 해볼까요? 네, 뭐 아무 공원이나 상관없는데요. 저는 공원 3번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추가가 되어 있고요. 적당하게 크기를 여러분들이 조절해 주십시오. 선생님은 이렇게 모서리를 잡고 공룡이니까 공룡은 좀 커야 되죠. 그래서 크게 딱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먼저 엔트리봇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오브젝트에 해당하는 오브젝트에다가 블럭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배경에다가 배경을 눌러져 있는데요. 배경에다가 블럭을 조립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엔트리봇을 선택하고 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움직이게 할 거죠? 그러면 흐름에 가서 계속 반복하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렇죠? 움직임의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게 할게요. 이전 강의를 본 친구들이라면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면서 뭘 하면 좋습니까? 그렇죠. 실제 걷는 것처럼 하려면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이 블럭을 사용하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 어떻다고 했습니까, 선생님이? 아, 너무 빨라버리게 있잖아요. 그렇죠? 너무 빨라버리기 때문에 여기에 시간 간격을 살짝 주면 더 좋다고 했어요. 대략 한 0.1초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네, 어떤가요? 네, 걷는 게 잘 되죠, 그렇죠? 자, 걷는 건 잘 되는데 어떻습니까? 공룡에 부딪히는 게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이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만일 뭐뭐라면 블럭입니다. 만일 뭐뭐라면 블럭은 두 종류가 있어요. 만일 뭐뭐라면과 만일 뭐뭐라면 아니면, 이 두 종류의 블럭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만일 뭐뭐라면 블럭 하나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만일 뭐뭐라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요. 여기 육각형 모양, 여기 선생님 강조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육각형에다가 블럭을 잘 넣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처음인데요. 이 엔트리 블럭 안에 새로운 블럭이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 있느냐? 바로 여기 판단에 있습니다. 여기 판단에. 여기 판단에 가서 여러분들이 육각형 모양에 들어갈 블럭을 한번 찾아볼게요. 판단에 가보면 마우스를 클릭했는가, 무슨 키가 눌러졌는가, 무엇 무엇에 닿았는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작은 네모가 있어요. 작은 네모, 세모, 세모. 이 세모를 누르면은 선택할 수 있게 되거든요. 한번 가지고 와서 선택해 볼게요. 네, 가지고 와서 를 뿅 눌러보면 마우스 포인터, 공룡, 엔트리봇, 공원, 벽 뭐 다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뭐의 닿으면으로 바꿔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공룡의 닿으면이잖아요. 그러면 공룡에 닿았는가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뿅 넣어주는 거죠. 오, 처음이죠. 그렇죠? 블럭 안에 블럭을 이렇게 끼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공룡의 닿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얘가 아이쿠야 뭐 이렇게 할까요? 네, 아이쿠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3초 정도만 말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다가 공룡에 어이쿠야 어떻습니까? 어? 잘 된 것 같은데 이상하게 조금 움직여 버리잖아요. 그렇죠? 왜 그러냐? 우리 생각에는 아이쿠야 한 다음에 이거 멈춰야 되는데 계속 반복하기로 계속 지금 실행이 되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이럴 때 필요한 블럭이 역시 또 강조합니다. 선생님이 흐름에 가서 여기 흐름에서 여기에 있는 반복 중단하기라는 블럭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이나요? 이 반복 중단하기 블럭도 꽤 자주 사용하는 블럭이거든요. 이 반복 중단하기를 아이쿠야 다음에 넣어주면 완벽하게 여기 전체인 이 계속 반복하기 이 부분이 이제 완전히 끝이 난다는 뜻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 꽝, 아이쿠야 하고 좋습니까? 이제 완전히 중단이 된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더 해볼게요.
여기서는 어떤 걸 해야 되냐? 이제 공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룡으로 갈 때는 공룡을 클릭해야 한다겠어요. 자, 시작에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얘를 가지고 오는 거죠. 그렇죠? 역시 공룡도 공룡에서는 만일 뭐뭐라면을 가지고 올게요. 그렇죠? 그래서 판단에 가서 무엇 무엇에 닿았는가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럼 공룡은 누구한테 닿았는가를 확인, 누구를 닿았는가를 확인해야 됩니까? 그렇죠. 엔트리봇에 닿았는가를 확인해야겠죠. 엔트리봇에 닿았는가 이렇게 되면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소리를 치면 되겠죠. 뭐라고 할까? 하, 누구야? 뭐 이렇게 할까요? 네, 누구야? 이렇게 하겠습니다. 3초 동안 말하게 할게요. 그런데 여기 아니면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 아니면에는 닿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는 평소와 같았을 때 들어갈 블럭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공룡이 뭐 아주 해피하게 하고 있으면 되겠죠. 날씨가 참 좋구나 뭐 이렇게. <laughs> 예. 이거 지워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날씨가 참 좋구나 이렇게 또 한 3초 정도 말하게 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볼게요. 날씨가 참 좋구나. 엥? 뭔가 이상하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시간을 좀 줄여볼게요. 1초로 이렇게 줄여볼게요. 날씨가 참 좋구나. 이게 조금 너무 빨라서 그러는데 어떤 걸 이야기하고 싶냐면 이 만일 뭐뭐라면 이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공룡이 한 번만 엔트리봇에 닿았는가 한 번만 확인하고 공룡이 멈춰버린다는 거예요. 그만 이해됐습니까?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건 뭡니까? 계속 계속 공룡이 엔트리봇이 닿는가를 계속 확인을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마치 자동문의 센서처럼. 그렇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게 흐름에 있는 계속 반복하기 블럭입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 안에다가 이걸 넣어주는 거. 이게 아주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이해됐죠? 자동문이나 현관문에 있는 자동 센서처럼 무엇에 닿았는가를 계속 판단하기 위해서 계속 반복하기가 밖에 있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복 중단하기를 넣겠습니다. 어디에 넣어야 될까요? 그렇죠. 아, 누구야? 그렇죠. 엔트리봇 닿았을 때 반복 중단하기를 넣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진짜 참 좋구나 하고 있는데 꽝! 어이쿠야! 누구야? 했죠. 어떻습니까? 잘 만들어졌죠? 엔트리봇이 이렇게 꽝 부딪히는 거, 엉덩방아 찢는 거, 그것까지 한번 최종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 부분은 어떻게 만들 거냐? 좀 크게 줄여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잖아요. 여기 모양에 가보면 엔트리봇 걷기 1과 걷기 2가 왔다 갔다 하는 원리예요. 그렇죠? 그래서 다음 모양 바꾸기로 하지 않고 우리는 뭘 할 거냐?
엔트리봇 걷기 1 모양 했다가 0.1초 기다렸다가 걷기 2 모양 했다가 또 0.1초 기다리지 않고 바로 이동하기 이렇게 만들게요. 어떻습니까? 이제 걷는 것처럼 잘 됐죠, 그렇죠? 네. 조금 0.1초를 하나 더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흐름에 가서 0.1초 기다리기 얘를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공룡에 닿는가 이렇게 하면은 실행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죠. 이제 걷는 게 잘 되죠, 그렇죠? 잘 달리기 하는 게 잘 표현되었습니다. 끝으로 이제 뭐가 필요하냐? 닿았을 때 모양이 바뀌어야겠죠. 그것은 엔트리봇을 누른 상태에서 모양에 가면 엉덩방아 찢는 모양, 다른 모양을 하나 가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가지고 올 때 사용하는 건 바로 여기 있는 모양 추가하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모양 추가하기를 누른 다음에 엔트리봇의 여러 가지 모양 중에서 공룡에 부딪혔을 때 할 만한 모양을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올까요? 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가지고 오면 세 번째 이 엔트리봇이 왔습니다. 그렇죠? 지금 엔트리봇이 넘어진 모양으로 바뀌었죠? 근데 처음에는 넘어진 모양이 아니어야 되니까 걷기 1번 모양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공룡에 닿는가 했을 때 어떻습니까? 엔트리봇 걷기 1 모양이 아니라 아까 미끄러진 엔트리봇 6번 모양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크게 해서 날씨가 참 좋구나 하고 있을 때 어떻습니까? 꽝 붙이면 아이쿠야 하면서 누구야 이렇게 하면서 프로그램이 끝이 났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번 시간에 코딩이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조건 선택 블록으로는 만일 뭐뭐라면 또는 아니면 이 블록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 복습해서 또 자기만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